수치지도의 라인, polygon, 텍스트 객체들을 카카오맵에 불러오는 방법이다. 수치지도를 열어놓고 다운로드 받은 엑셀 파일을 같이 연다. 엑셀 파일이 열리면 Alt 플러스 F11 눌러서 Visual Basic 창을 연다. 도구 메뉴바에서 참조를 선택한다. 사용 가능한 참조 리스트에서 사용 중인 캐드 버전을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한다. 좌표계를 설정한다. 수치지도는 타원체가 GRS82이고 원점은 도엽번호 세 번째 자리에서 알 수 있고 X 가산점은 60만으로 한다. 첫 번째 I그룹의 선 종류에서 polyline 선택하고 카카오맵 선 종류와 선택 횟수를 선택의 버튼을 클릭한다. 수치지도에서 polyline을 선택하고 엔터한다. 선택한 polyline이 카카오맵에 표시된다. 이번에는 선의 색상을 빨강으로 선택하고 선 종류는 1.쇄선으로 지정해본다.
Polyline을 클릭하면 정보가 표시된다. 이번에는 수치지도의 polygon을 카카오맵에 표시해본다. Polygon 표시는 먼저 텍스트 정보가 필요하다. 수치지도의 텍스트를 복사 후 polygon line과 겹치도록 위치시키고 필요 정보를 입력한다. 엑셀 파일의 선 종류에서 polygon을 선택한다. 수치지도에서 텍스트 선택 후 엔터하고 polygon 선택 후 엔터한다. 해당 polygon이 카카오맵에 표시되고 polygon line을 클릭하면 입력 정보가 표시된다. 다음은 수치지도의 좌표 정보를 엑셀로 불러오고 다시 캐드로 보내는 방법이다. 수치지도 객체의 좌표값을 불러들일 셀을 클릭한다.
AuCAD All Polyline 좌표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한다. 수치지도에 polyline을 선택하고 엔터한다. Polyline의 좌표가 셀에 들어온다. 수치지도로 보낼 포인트 문자를 입력한다. 엑셀 AuCAD 문자 보내기 버튼을 클릭한다. 수치지도에 선택한 polygon의 포인트 문자가 표시되는 걸 확인한다. P1과 P14는 좌표값이 같아 겹쳐 있다. 첫 번째 좌표값 셀을 선택하고 엑셀 AuCAD 포인트 삽입 버튼을 클릭한다. 각 좌표값의 포인트가 표시된다. 캐드에서 새 파일을 연다. 이번에는 좌표값으로 polyline을 생성해본다. 좌표값의 첫 번째 셀을 선택하고 엑셀 AuCAD 2D polyline 그리기 버튼을 클릭한다. 첫 번째 좌표값 셀을 선택하고 엑셀 AuCAD 포인트 삽입 버튼을 클릭한다. 엑셀 AuCAD 문자 보내기 버튼을 클릭한다.
계획 대상지의 경계를 polyline으로 그려넣고 문자를 입력한다. 선 종류 polygon을 선택하고 수치지도에서 텍스트 선택 후 엔터하고 polygon line을 선택하고 엔터한다. 대상지 경계의 polygon line을 클릭하면 정보가 표시된다.